그런 자리가 된 것 같습니다. 다음 순서는 뭘
세계의 수천만 명의 관객을 끌어들이며 막대한 경제적, 막대한 수출 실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
한데 게임 기업은 도전을 멈추시면 지식 40 산업지구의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이 들어옵니다.
전 세계인이 사랑하는 K 컨텐츠의 한 부분이자.
목적으로 한 협약서가 되겠습니다. 목적으로 한 협약서가 되겠습니다. 여러분께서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 하나, 둘, 셋! 자, 이제 2025 경북
1번이고요. 2번이 이까지 보면은 다시 여기서 누가 쏘셔도 아마 만점 받으셨다고 하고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5개 분야하고 작년에 수상작에서 36
이런 게 쉽게 해서 유치원부터 좀 활용할 수 있는
사실 이거 가르쳐서 받는 아이가 고등학교.
가면은 스토리가 끝나면 그 캐릭터가 나오고.
자, 그다음 스탠딩 터틀입니다.
예, 이번에 이거는 이제
이게 이제
네, 잠시 후
곧 무대 앞에 마련된 좌석으로 이동해서.
화이팅!